서울에 대한 부동산 거래는 지속적으로 활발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중에서도 강남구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거주하기를 원하는 지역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다양한 교통적인 입지는 물론 여러 편의시설들과 기업들이 위치하고 있는 만큼 다양한 메리트를 지니고 있는 이곳에 더포엠 역삼이 들어서게 될 계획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해당 사업지가 들어서게 될 정확한 주소는 서울특별시 강남구 역삼동 육백칠십칠 다시 십이 번지입니다. 확보하고 있는 연면적으로는 지하는 약 천 제곱미터, 지상은 사천백 제곱미터로 총 오천이백 제곱미터입니다. 평수로 환산한다면 천오백 평가량입니다. 여기에 건축 면적은 삼백사 제곱미터이며 건폐율은 오십구 퍼센트, 용적률은 칠백구십팔 퍼센트로 측정됩니다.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십육 층까지 규모를 지닌 건물이 들어설 계획이며 총 제공되는 세대는 구십팔 세대로 한정적이기에 수요가 집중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더포엠 역삼에 거주하게 되는 입주민들은 호텔과 같은 주거 서비스를 제공받아 볼 수 있는데요. 차량이 있는 경우 발레 서비스를 이용할 수도 있고 처리하기 어려운 세탁과 세차를 부탁할 수 있는 서비스와 하우스키핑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 바쁜 와중에도 청결한 거주지로 유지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butler 서비스를 이용해서 필요한 물건이 있다면 배달을 받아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여러 커뮤니티 시설들도 마련해 두었는데요. 더포엠 역삼 루프탑에선 수영을 즐길 수 있는 인피니티 풀이 제공됩니다. 강남 일대를 바라보며 수영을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질 계획이며 수영 외에 운동을 즐길 수 있도록 피트니스 센터도 마련될 계획입니다. 또한 모든 세대의 최고급 디바이스를 적용한 스마트홈 시스템이 공급되는데요. 이를 이용해서 외출을 하고 있더라도 방문자들과 영상을 통화하고 모니터링을 할 수 있어 보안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폰을 이용하면 원격으로 보일러나 도어락 조명을 밖에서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더포엠 역삼 근방에는 상업 밀집 지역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외식을 즐길 수 있는 식당가는 물론 다양한 위락시설들이 분포되어 있는 편입니다. 강남역 거리로 이동하면 메가박스나 씨지브이 같은 영화관은 물론 다양한 편의시설들이 근방에 위치하고 있어 편하게 도보로도 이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강남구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는 만큼 대중교통 역시 발달되어 있는 편입니다. 근방에는 이 호선 역삼역이 위치하고 있으며 도보로 사 분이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 당 사업지 일 킬로미터 내에 선정릉역과 선릉역이 위치하고 있기도 합니다. 올림픽대로로 접근하기도 쉬워 차량으로 이동 시 서울 전역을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동부간선도로와 경부고속도로를 이용하면 서울 지역이 아닌 수도권 지역이나 기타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기도 간편합니다. 이후에는 지티엑스 개발로 교통입지는 더욱 개발될 것이라고 보여지는데요. 광역급행철도인 지티엑스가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더포엠 역삼 근처에는 총 두 개의 노선을 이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되는데요.
파주 운정과 동탄을 열 개의 역으로 연결하는 지티엑스 에이 열차와 양주 덕정 수원을 마찬가지로 열 개의 역으로 연결한 지티엑스 씨 라인을 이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티엑스 개발로 인해서 다양한 지역을 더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는 점 외에 다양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데요. 해당 노선을 탑승할 수 있는 환승센터를 중심으로 다양한 연계 개발 사업들이 추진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 인해서 경제도 더욱 활성화될 수 있고 역세권이라는 입지를 견고하게 다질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외에도 여러 대기업들이 입주를 희망하고 있는 역삼 센터필드 타워나 이공삼공 글로벌 도시 강화 개발 사업, 현대차 지비씨 같은 사업들이 개발될 예정인데요. 이미 기존에도 더포엠 역삼이 위치한 강남 지역은 많은 인구수를 지닌 곳이었으나 해당 개발로 더욱더 많은 일자리 창출과 인구수 증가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인구수가 더 늘어나고 기업들이 위치하게 되면서 다양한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게 되는데요. 인구수가 증가한 만큼 여러 편의시설들 역시 더욱 만들어질 수 있으며 부동산의 가치도 앞으로 더욱 상승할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서울의 강남 지역은 높은 부동산 가격으로 알려져 있으나 더포엠 역삼의 경우 강남 최초 이억 원 상당의 프로모션 혜택도 있으니 대표번호로 문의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일 인 가구가 늘어나면서 더포엠 역삼과 같은 프라이빗한 소형 상품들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앞으로 모습이 더 기대된다면 이와 같은 정보를 참고하여 현명한 선택이 되길 바라겠습니다.